안녕하세요. 법도사 옥빈 옥승희 변호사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 변호사님.
예.
선생님, 제가 이번에는 이제 서류에 관련된 걸 좀 여쭤보려고 해요.
예.
사문서 위조에 대해서 좀 여쭤보려고 하거든요.
예.
네, 변호사님, 사문서 위조의 정의와 이러면 처벌된다, 뭐 처벌 규정이 어떻게 된다, 이런 걸 한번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. 그 행사할 목적으로 권리 의무 또는 사실 증명에 관한 타인의 문서 또는 도화를 권한 없이 임의로 그 명의를 작성하는 것. 통상적으로 이제 서명하거나 날인하는 경우인데 이를 위조라고 하고요. 그 내용을 고치는 경우는 변조라고 합니다. 이 경우에 이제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고요. 형법 제231조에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. 권리 의무에 관한 그 타인의 문서로서는 매매계약서, 그리고 사실증명에 관한 타인의 문서로는 뭐 차용금을 변제받았음을 증명하는 경우에는 영수증, 또 재산상속 관련해서 유언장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운전면허증, 주민등록증, 여권 등은 공문서거든요. 그래서 공문서를 위조한 경우에는 공문서 위조죄로 처벌을 받는데, 이거는 10년 이하의 징역, 그 다음에 이건 형법 제225조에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또 이게 사전자 기록, 요새는 이제 이렇게 워드 파일이나 아니면 아래 한글 파일이나 뭐 엑셀 파일 등 사전자 기록 등을 위변작하는 경우도 있거든요. 이 경우에는 사전자 기록 등 위변작입니다. 그래서 처벌하는데 이것도 사문서 위조죄와 똑같이 5년 이하의 징역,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고 있고, 형법 232조의 2로 2에 규정되어 있습니다. 또 이제 복사문서도 이제 문서로 인정이 돼가지고 사문서 내지 공문서를 복사해서 한 경우에도 사문서 위조 또 공문서 위조죄로 처벌할 수가 있고, 또 이를 이제 행사한 경우에는 또 처벌합니다. 다만 이제 타인으로부터 이런 포괄적 위임을 받거나 사전에 이를 승낙한 경우, 이 경우에는 추정적 승낙도 포함이 되는데, 이를 숨긴 채 이제 고소를 해가지고 이제 기소가 됐다면은 이 경우에는 이제 무죄가 선고가 됩니다. 이 경우에는 이제 고소인이 수사기관에 이제 고소장을 제출한 후에 또 수사기관에 진술을 하고 법원에서 또 법정에서도 같은 취지로 위증을 했다면은 무고죄 또 모해 위증죄로 또 처벌받을 수가 있습니다. 이런 사문서는 이제 민사소송이나 형사소송 내지 또 심지어는 행정소송에서도 되게 중요한 증거가 되거든요. 그래서 타인 명의의 문서를 특히 뭐 계약서 등이 위조되었다고 고소하면서 이와 관련된 손해배상 청구 등을 하는 경우에는 또 소송 사기 미수죄로 처벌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서 또 이제 소송 사기가 또 뭐냐 또 물어볼 수, 이제 궁금해 할 수 있는데, 소송 사기라는 것은 이제 계약서 등을 이제 위조해 가지고 그 민사 소송 등의 증거로 제출하거나 증인을 또 이제 허위 그 위증을 이제 하게 하는 경우에 적극적으로 법원을 기망한 경우에, 그래서 또 승소 판결을 받은 경우에는 이를 소송 사기라고도 합니다.
선생님, 제가 예전에 이제 대학교에서 교직원으로 일한 적이 있었거든요.
예.
그때 당시에 이제 저는 몰랐는데 교직원도 뭐 준공무원이라 이래가지고 청탁이나 이런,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김영란법에 걸릴 수 있으니까 조심해라 라고 하시더라고요.
예. 예, 예.
그래서 아, 그렇구나 했었는데 제가 좀 그때 당시 상황 생각도 들고 하면서 이게 청탁에 관한 게 좀 궁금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김영란법에서 관해서 궁금한 게 있는데 관련해서 말씀해 주시고 뭐 좀 이러한 사례도 있었다라는 거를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그 실제 사례인데 고소인이 이제 수사경찰한테 그 수사와 관련해서 아무 부정하게 이 사건을 뭐 잘 봐달라 아니면 그런 얘기 일체 없이 그냥 고생하신다고 해서 45,000원 상당의 떡 한 상자를 줬습니다. 경찰관한테. 그러니까 경찰관이 이를 다시 돌려주고 소속 기관장에 이를 또 신고를 했고요. 그래서 떡을 건넨 사람 있지 않습니까? 고소인이 그 청탁금지법 위반으로 해서 떡값의 2배, 그러니까 45,000원이면 9만 원의 과태료를 이제 법원에 받은 사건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그 청탁과 관련해서 이제 단순히 그냥 받기만 해도 처벌하는 겁니다. 받기만 해도 처벌을 하거나 받기만 해도 준 사람이나 받은 사람 다 처벌하는 그 법 규정이 제8조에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. 금품 등 수수금지가 이제 제8조에 규정이 돼 있고, 그러니까 이거는 직무 관련성만 있으면은 대가성이 없어도 무조건 가능한 거죠. 돈만 받은 것 자체로. 그게 이제 김영란법 제17조 제1항에 음식물의 경우에는 3만 원, 그리고 경조사비는 축의금, 조의금 해서 5만 원, 그 다음에 축의금이나 조의금 대신 화환인 경우이나 조화는 10만 원, 그 다음에 선물 같은 경우에는 그 5만 원 상당으로 해가지고 그게 초과가 되면 무조건 수수만 해도 처벌하도록 하는 게 청탁금지법 내지는 김영란법 위반입니다. 원래 이제 형법에는 배임수재 증재라고 해가지고 부정한 청탁을 한 경우에 부정한 청탁을 해서 타인의 사물을 처리하는 자가 부정한 청탁을 해서 돈을 주거나 받는 경우에 이제 배임 수증재죄로 처벌을 하고, 또 변호사법 위반에서는 공무원이 취급하는 사건에 대해서 청탁 명목으로 해서 금품을 교부하는 경우에 변호사법 위반을 처벌을 하는데, 그 내용을 광범위하게 확장해 가지고 지금 말씀하신 교직원도 준공무원으로 해가지고 직무 관련성만 있으면은 대가성이 없어도 지금 얘기한 3만 원, 5만 원, 그 다음에 그 범위 내에서 그 금액을 초과하면은 그 돈 준 사람들에 대해서 형사처벌 내지는 과태료를 처벌하는 것이 김영란법 내지는 청탁금지법입니다.
네, 설명 감사합니다. 저는 이제 축의금, 조의금, 뭐 선물 5만 원 정도는 알고 있었는데 뭐 음식물 3만 원, 화환 10만 원, 뭐 이런 것들은 처음 듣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. 변호사님 오늘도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.
예, 법도사 옥변 옥성기 변호사였습니다.